캠핑 선반 예뻐서 샀는데 설치하느라 땀 뻘뻘 흘린 적 있으신가요? 오늘 제 영상을 보시면 후회 없는 선택을 하실 겁니다. 펴는데 10초도 안 걸리는 퀵 폴딩 선반부터 튼튼한 우드 쉘프까지 어떤 제품을 사야 후회 없을지 제가 확실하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구매팁 3줄 요약부터 제품 추천까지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캠핑 선반 고르실 때는 먼저 따뜻한 느낌의 원목인지 가벼운 알루미늄인지 소재를 보셔야 하고, 지저분한 짐을 가려주는 캐비넷형인지 진열하기 좋은 오픈형인지 확인하시는 게 좋으며, 차에 싣기 편하게 납작하게 접히는 폴딩 방식인지까지 확인해보시면 좋습니다. 구매 요령과 실사용자분들 리뷰 정리하여 선정한 5가지 상품 추천 시작합니다. 5위는 디프 다용도 캠핑 선반입니다. 19,000원이라는 부담 없는 가격의 가성비 제품입니다. 디자인은 투박하지만 쿨러나 워터 저그 받침대로 쓰기 딱 좋습니다. 막 써도 되고 물 청소도 쉬워서 텐트 입구에 두고 신발장으로 써도 훌륭합니다. 다만 감성적인 느낌보다는 실용성에 몰빵한 제품이라 예쁜 디자인을 원하시면 조금 아쉬울 수 있습니다. 4위는 캠핑 보관용 선반 카트입니다. 12만 9천원대 가격에 바퀴가 달려 있습니다. 주차장에서 사이트까지 짐 옮길 때 왜건처럼 쓰고 그대로 선반으로 활용하면 됩니다. 스틸이라 엄청 튼튼해서 무거운 장비 올려도 끄떡없습니다. 하지만 제품 자체가 무겁고 부피가 커서 소형차 트렁크에는 싣기가 조금 힘들다는 점 감안하셔야 합니다. 3위는 스노우라인 캠핑용 큐브 캐비넷입니다. 12만 8천원대 가격에 문이 달린 수납장입니다. 라면이나 과자 같은 먹거리 넣어두면 벌레도 안 들어가고 지저분한 게 안 보여서 깔끔합니다. 상판이 단단해서 조리대로 써도 좋지만 접이식이 아니라 조립식이라서 설치하고 해체하는데 시간이 조금 걸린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2위는 킵 캠핑 원목 우드 쉘프입니다. 83,000원대 가격에 감성 캠핑의 로망을 실현해줍니다. 튼튼한 느티나무 원목을 써서 고급스럽고 랜턴 하나만 올려놔도 분위기가 확 삽니다. 3단이라 수납도 넉넉하고 접이식이라 설치도 편한 프리미엄 쉘프입니다. 대망의 1위는 시크레토 퀵슬림 경량 캠핑 쉘프입니다. 49,000원대 가격에 가장 인기가 많은 제품입니다. 알루미늄 소재라 정말 가볍고 녹이 안 습니다. 이름처럼 착착 접으면 정말 얇아져서 차에 싣기 너무 좋습니다. 색감도 요즘 유행하는 카키나 베이지 톤으로 잘 빠졌고 가볍지만 흔들림 없이 튼튼한 최고의 캠핑 선반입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감사드리고 영상 좌측 하단의 제품 보기나 고정 댓글 링크로 제품 구매 시 영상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